안녕하세요, 메도우이헌터입니다. 이번에 해볼 탑 챔피언 탑 가렌 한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렌 한판 해보도록 하죠. 자, 빅토르나 블라디 중에서 하나 올 것 같네요. 신발 스타트 가겠습니다. 버티면서. 자, 룬은 정복자, 승전보, 전설강인함, 최후의 저항, 빛의 망토에 기민함을 갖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베 오는 지역에서 체크 좀 해주다가 top으로 올라갈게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1분까지 왔으면 인베 안 오는 거니까, 자, top으로 올라가면서 상대방 정글 쪽에다 와드 하나 박아주고 가면 괜찮을 것 같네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분 30초에 상대방 블루 쪽 체크해주고 여기서 기다렸다가 하나, 둘, 셋, 35초에 박아주고 top으로 올라갑시다. 상대 top은 빅토르, 정글은 그레이브즈네요. 자, 잘 버티면서 템 나오고 킬각을 때 잡아보도록 합시다. 빅토르 킬각 잡기 좀 힘든 캐릭터라서 신발 나오고 6렙 찍고 템도 나오고 그래야 돼요. 어지간하면 킬각 못 보죠? 3개 먹었고 저 친구 3개 먹었고. 오케이. 이거 하나 먹어야지. 오케이. 최대한 버틴다. 이거 찍고 여기 있으면 오케이, 여기까지만. 다시 가는 척 하면서 CS. 자, 여기선 CS 하나도 안 놓쳤어. 괜찮아. 더블 찍겠습니다. 마지막 아프니까요. 우선 아직까지 CS 하나도 안 놓쳤고, 그레이브즈 위치 파악했고, 그레이브즈 2레벨. 앞무빙 살짝 밟아주면서 그부의 체력 상태 보면서, 그부가 이제 두꺼비 먹고 있을 거고, 앞무빙 밟아주면서 대포 약간 놓치게끔 약간 유도. 지금 이제 3레벨 W 써주고, 생각보다 잘 먹고 있는데 나? 진짜 한 개도 안 놓친 것 같은데? 오케이. 지금까지 맞은 건 이제 좀 많이 아픈데? 피 하나 먹고. 오케이. CS 잘 챙겼어요.
오케이. 안무기 살 밟아주고, 이제 그리고 여기서 도움. 이거 먹는 거 같이 도와줍시다. 이 근처 있어주고. 오케이, 됐다. 바위게 먹는 거 약간 도와줬다 느낌 하면 되지. 주도권 잡아가지고. 경험치는 딱 근거리 두 개 놓쳤네. W CS 그레이브즈 아래쪽. 그럼 지금 역갱, 이거 바위게 먹고 오늘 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하나 먹어주고. 그 아래쪽이면 이거 그냥 적당하게 CS 먹다가 집 가면 되겠다. W? 아씨, 당연히 쓸 줄 알았는데 안 쓰네. CS? Bottom 3대3 교전 일어났고요. 과연? 그냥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
First Blood.
오, 선취점 나이스.
Double kill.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득인데? 우린 둘 잡고 상대방은 한 명 잡고. 아, 이게 맞네. 끝자락에. 오케이, 여기에서 이제 타워 끼고 CS 먹는다는 느낌으로 하자. 패시브를 좀 피 좀 채우다가 잘 먹어보자. 야, 근데 공속룬이야? 공속이 좀 빠른데 이 친구? 여기까지 먹고 됐어요. 궁극기가 뺐으면 상대방 노마나. 쟤도 이제 마나 여기서 다 쓰고 이제 집 갈 거야. 경험치만 챙겨주고 스킬 막 써가지고 어떻게든 밀겠죠? 비스킷도 먹고. 그렇지, 그렇지. 여기 텔 있지? 오케이. 아씨, 못 먹었네. 대포. 텔 안 쓰고 오고 있고. 이 스킬로 밀어주고. 집. 광전사에다가 이거 이속이 좀 많이 필요한 템트리, 이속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먼저 갈까? 상대방이 빅토르고 원거리다 보니까 원래는 트포를 가지만 이번에 발걸음 분쇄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빅토르 신발 안 나왔죠?
와드를 여기다가 라인 좀 당겨놨다가 그다 갱홍 한번 하게끔 하면 되겠다. 아, 이거 거슬리네 저거. 딱 내가 CS 먹으려고 할 때만 레이저 쏘고 그렇게 하는 거 되게 거슬려. 패시브 활용해서 피 좀 채우자. 서로서로 이렇게 가자. 스무스하게. 와드 깔러 와드 하나. 타워키오 잘 먹을 수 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W 쓰고 먹으면 돼요 이렇게. 오케이. 그럼 타워 한 칸도 안 줄 수 있죠? 이거 기다렸다가 기다려요. 지금 이거 유도 아래로 보내. 잡았자. 그렇지. 죽여버려 바로 이렇게. 그렇지. 나이스. 정글 한번 참교육했고, 제와도 여기 봐가지고, 와드 하나 여기 다 봐가지고, 라인 한번 버리긴 했지만 그걸로 정글 한번 잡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고 이러면 전령 주도권 있고 빠르게 밀어버리면 됩니다. 이거. 아씨, 아까워. 오케이. 이거 전령 이게 우리가 먹었고. 좋아 좋아 좋아. 이게 주도권이지. 이게 주도권이지. 먹어주자. 도와주면 되지. 응? 이것까지 한번 짜증나게 만들어주고. 오케이, 나이스. 방해 good. 이러면 한번 정글 꼬았고, 그 빅토르는 다시 내려가야죠. 빅토르 여기로 왔네. CS가 이렇게 타는데 나쁘지 않아. 그럼 결국엔 빅토르도 이 CS를 놓쳐야 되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정글 한번 템포 꼬이게 만들었고, 밀자 이건 빠르게. W 쓰고, 오케이, 이렇게만 해주고 템을 사보자. 그렇지, 이거지. 게임이 이렇게 돼야지. 좋아 좋아. CS는 73대 79. top에 사실 전령 써주면 좋을 텐데. 아, 진짜 거슬리게 하네.
실사나 먹으려고 갈만할까? 아니다. 체력 관리 좀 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건 죽일 수 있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Nice. Good. 최대한 나는 안 죽으면서 좀 기다렸다가 정글 갱킹 기다리자. W. 궁으로 푸시? 뭔데? 와, 그거가 근처에 있으니까. 아, 집 가려고 하는 거였네. 집 가려고 푸시였구나. 그러면은 텔포 쓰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구나, 내가. 해보고. 텔포 쓰네? 이번 라인 빠르게 먹고 집 가도 되겠다, 내가. W. 그렇지. 1200원? 이러면 집을 못 가네. 그러면은 얘가 내가 집 갔을 거라 생각할 거니까 이거 한번 여기 찍고. 아, 프리징이네. 좀 더럽게 하네. 먹어주고. 밀긴 했다. 열매 한번 먹고 오면 되지, 이러면. 제 라인 밀어놨으니까. 영겁의 지팡이를 뽑긴 했네, 친구. Bottom에 애들 많이 있고. 기다려보자. 1200원이라 조금만 더 기다려볼게요. 오씨, 와드야? <laughs> 언제 와드 깔았대? 아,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씨, 차라리 전령 top에다 써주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top갱 한번 온 다음에 전령 쓰면은 3칸 정도는 최대한 먹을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철거 있어가지고. 아, 철거가 없네? 오케이. 다른 라인 키우렴. 한 칸 먹으려고 하면 잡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먹으려고 하네. 아, 이거 욕심 부릴만한데. 이걸 욕심 안 부려? 당연히 욕심 부릴 줄 알았는데.
먹자. 포탑 골드는 안되니까 포탑 최대한 빨리 한 절반 피까지는 녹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절반 피는 녹였고 한 4분의 1 남기겠다. 이렇게 먹어주고 여기까지 하고 빠질게. 템 오, 궁으로 밀어버려? 화끈하네. 상남자네, 상남자. 나도 전령. 저기에 그브? 아씨, 거슬리네. 하는 행동이. 이러면 얘 무서워져? 무서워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기다렸다가 이제 이거. 잠깐만. 아, 나 삥 났다 방금. 바보. 나이스. 슬로우? 침묵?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아, 나 방금 스킬 픽 좀 에바다. <laughs> 방금 전멸 벽 전멸에다가 어씨 스킬은 다 뭐야. 벽 전멸에 스킬은 다 들어가서 벽 전멸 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게임 터졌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끝났죠? 2차까지도 밀 수 있겠는데 이러면 잘하면?
마무리.
그브가 미드로 가면은 이거 top 2차도 밀을 수 있어요. 아, 스무스하게 터졌다. 그브 미드로 갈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잘 먹고 좋았어. 전령까지도 괜찮지? 블루 먹는지 깨주고 가야지. 역시 한번 봐주고 집! 이건 혼자서 먹으니까. 근데 진짜 별거 아니면서도 약간 조금씩 조금씩 게임이 이겨지긴 한다. 그리고 뭐야, 이거 비싸졌는데? 잠깐, 템이 바뀌었네? 필멸자. 필멸자 템트리가 약간 바뀌었네요. 뭐야 이거. 이거 입력 오류 아니야? 이거 공격속도 0%, 이동속도 0%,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이거는 내가 혼자서 top 압박을 하고 있어도 되겠다.
빅토르가 다른 라인 가는 순간 억제기 날라가죠.
제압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라인 어차피 우리가 이기고 있어서 결국 빅토르가 할 수 있는 게 top에 있는 건데, 그러면 결국 변수는 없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겨진다.
Double kill.
어? 빅토르 텔 탔죠? 변수가 그러면 사라졌어요. 억제기 날라가요.
제압되었습니다. Triple kill.
여기서 큰 싸움 못 이기는 순간 게임 터집니다.
Quadra kill.
끝났죠? quadra kill이라면은 pentakill도 나오겠다. Pentakill.
Pentakill. 마무리.
와, 게임 너무 스무스하게 이겨진다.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까지는 될라나? 레오나가 일로 안 오면은 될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네 우물에서 안 움직이지 않을까? 좀 놓은 것 같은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무시하면 돼요, 이거. 무시하고 정글 좀 훔쳐 먹으러 갑시다. 정글은 이거 훔쳐 먹다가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와드 한번 체크하고 이거를 먹자. 어? 아니야, 잡을만 하지 않다. 혹시라도 혹시 일로 와주나? 어? 잡았다. 잡을만 하다, 이거. 잡을만 하죠, 이러면? 이제 알았죠? 잡았죠? 끝! 잘 가시고.
쌍둥이.
뒤에서 나올 줄은 생각 못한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이거 스플릿 푸시하면 이거 쌍둥이도 나갈 수도 있겠는데? 결국에는 얘네 두 명이 다 여기 막아야 된단 말이지? 그럼 나 혼자 여기서 해봤자 안 되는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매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여기서 뒤를 노려볼까? 합류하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자, 1박 더 해주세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까비. 시도 좋았는데 1박 더 할 수 있겠. 서렌이요. 야, 진짜 게임 그냥 쉽게 이겨졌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가렌이 게임 조금 잘 굴렸어요, top 쪽에서. 결국 가렌이 체력 관리해놓고 라인 주도권이 조금은 없지만 이제 정글러가 전령이나 바위게 싸움 할 때에 맞춰가지고 그때 먼저 백업 가니까 그걸 토대로 조금씩 조금씩 굴려져서 결국에는 게임이 쉽게 이겨졌죠. 가렌은 그냥 뭔가 버스 탄 느낌이지만 알게 모르게 뭔가 해줬다. 아씨! 피해량이 이러면서 이 말하면 좀 신뢰감이 안 드는데? 야, 나 알리스타랑 비슷하게 넣는 가렌 있다?
플레이를 보면 알겠지만 그래도 뭔가 했어요. 억울하다. <laughs> 자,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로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방송으로 보신 분들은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